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신차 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. 오늘은 아우디 십이월 일 차 상반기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수입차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연말이 되었습니다. 수입차는 연말 할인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지만 연말이라고 해서 모든 차량이 무조건 할인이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. 재고가 많으면 할인이 높아지고 재고가 부족하면 할인이 낮아지게 되는 건 평떨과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. 아우디 A6 같은 경우에는 올해 목표 대수가 거의 다 채워져서 중반 이후부터 할인이 줄어들 확률이 높으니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달 상반기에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연말 할인 적용은 대부분 건바이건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추가 할인이 적용될 수도 있으니 꼭 여러 딜러에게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. 저희 신차 대통령 홈페이지에 오시면 수입차 각 브랜드 프로모션과 핫딜 차량, 즉시 출고 차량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저렴하고 빠르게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아우디 전차종 십이월 일 차 할인 프로모션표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 쓰리 차량은 이번 달 최대 팔백오십팔만 원 할인 적용되고 에스 쓰리 차량은 칠백삼십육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. 에이 포 디젤 차량은 최대 천이백삼십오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가솔린 차량은 천이백오십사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으며 S4 차량이 이천백사십팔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. 에이 파이브 디젤 차량은 천이백구십칠만 원 할인 적용되고 가솔린 차량은 최대 천삼백십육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며 S5 차량과 RS5 차량이 최대 삼천삼백삼십만 원까지 할인 적용됩니다. A6 디젤 차량은 최대 이천이백구십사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며 가솔린 차량은 천구백오십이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A7 가솔린 차량은 천이백칠십육만 원 할인 적용되고 디젤 차량은 최대 천사백오십삼만 원까지 할인 적용됩니다. 에이 팔 디젤 차량은 최대 삼천칠백육만 원 할인 적용되고 가솔린 차량은 사천구백팔십삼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큐 투 기본형은 육백칠십오만 원 할인 적용되고 프리미엄 차량은 칠백삼십삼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큐 쓰리 디젤 모델은 최대 구백이십삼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가솔린 모델은 최대 삼백삼십삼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. 큐 포 이트론 차량은 공식 할인이 없고 파이낸셜 이용 시 오 퍼센트 금액이 이자지원금으로 적용되어 저금리 구매가 가능합니다. 큐 파이브 디젤 차량은 최대 천사백이십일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SQ5 차량이 최대 이천사백구십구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큐 세븐 디젤 차량은 최대 천구백구십팔만 원 할인 적용되며 가솔린 차량은 최대 천구백오십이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. 큐 팔 디젤 차량은 최대 천삼백삼십팔만 원 할인 적용되고 가솔린 차량이 최대 천이백육십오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이트론 차량은 최대 이천구백오십오만 원 할인 적용되고 S모델은 최대 삼천이백사십팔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. 이트론 지티 차량은 최대 삼천육백육십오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디 십이월 일 차 상반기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드렸습니다.
저희 신차대통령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각 수입차 프로모션과 실시간 핫딜 차량 등 확인하셔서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할인은 계약 시점이 아닌 출고 시점의 할인으로 적용이 되며 딜러사마다 재고도 다르고 딜러마다 할인이 다르니 꼭 비교 견적 해보셔야 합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